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십구일 강원도 삼척시의 한 비포장 도로를 지나던 남성이 있었어요. 이 남성의 이름은 김영수 씨였습니다. 어, 이분은 인근 도로공사의 현장에서 감리 책임자로 일하던 분이었습니다. 이날 김영수 씨가 우연히 차로 이 도로를 지나게 되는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장면을 목격을 하게 돼요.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삼십 대로 보이는, 그리고 사냥꾼 복장을 한 조금 특이해 보이는 남성 두 명이 서 있었는데 그 중에서 총을 들고 있었던 한 명이 있었는데 이 남성이 한 여성을 향해서 총을 쏘는 겁니다. 이 장면을 김영수 씨가 목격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미 그들이 있던 그곳에 남성 한 명은 이미 쓰러져 있는 상태였어요. 많이 놀랬겠죠. 근데 더 무서운 건 이 총을 들고 있던 두 남자가 김영수 씨의 차량이 지나가는 걸 보고 차를 세우려고 합니다. 김영수 씨는 그대로 속도를 내서 도망치기 시작을 하는데 이때부터 막 뒤에서 총을 쏘기 시작해요. 이것 때문에 김영수 씨가 실제로 총을 맞게 됩니다. 목과 팔에 총상을 입게 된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인지 알 수 없는 이런 갑작스럽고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김영수 씨는 인근에 있던 사무실로 향했고요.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이 빠르게 경찰에 알려지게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사건은 아주 사소한 동기로 인해서 벌어진 범행의 과정을 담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앞선 김영수 씨의 경찰 신고 다음 날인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이십일 뉴스와 신문에 보도된 하나의 살인사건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이십일에 뉴스와 신문에 한 살인사건에 대한 소식이 일제히 보도가 됩니다. 신혼여행 중이었던 부부가 총에 맞아서 숨진 채 발견이 됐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신혼부부에 대한 안타까움과 함께 국내에서 총에 맞아서 사람들이 살해당했다, 이 사실 자체에 충격을 받게 됩니다. 피해자들은 이십팔 세의 남편 김우정 씨, 그리고 이십칠 세의 아내 장일량 씨였습니다. 어, 전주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삼척으로 신혼여행을 온 신혼부부였어요. 그런데 더 안타까웠던 게 있었어요. 이들의 개인사가 알려졌는데 이 부부가 이틀 전에 결혼식을 올렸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미 칠 년 동안 사실혼 관계였습니다. 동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일곱 살, 두 살의 두 딸을 두고 있었습니다. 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결혼식을 미루고 미루고 아이만 계속 키웠던 거죠. 결혼식을 칠 년 만에 올리고 늦게나마 이렇게 신혼여행을 왔던 거예요. 정말 그토록 기다려왔고 가장 행복해야 할 신혼여행이었는데 이런 비극을 맞이했던 겁니다. 이들 부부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이 오늘 사건의 실제 현장이에요. 이 부부의 차량과 시신이 발견이 됐는데 위치는 삼척시 노곡면 문희재라는 그 비포장 도로의 언덕길이었습니다. 당시에 이 부부의 마지막 행적이 확인이 됐던 거는 이 아내와 아내의 외삼촌과 했었던 통화예요. 이게 마지막이었어요. 아내의 외삼촌이 삼척 인근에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부가 신혼여행 온 김에 들러서 인사를 드리자 이런 어떤 일정을 잡았던 거예요. 십구 일 오후 세 시경에 아내가 이 외삼촌에게 전화를 겁니다. 삼척 시내 도착했어요, 삼촌. 이렇게 전화를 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외삼촌 댁을 어떻게 가는지를 물어봤었다고 해요. 당시의 전화는 공중전화를 이용했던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통화 이후에 부부는 외삼촌 댁으로 향하는 길 위에서 시신으로 발견이 됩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 차는 문이 열려 있었고요. 그냥 세워져 있었어요. 그리고 부부는 길 위에 쓰러져서 사망해 있었습니다. 남편은 머리 뒤쪽, 그리고 아내는 목이랑 가슴 부위에 총상이 발견이 됐고요. 그런데 현장에는 범인을 특정할 단서가 전혀 없었어요. 장소 자체가 외딴 산길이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들을 찍었다라는 건 기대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경찰이 이 사건을 빠르게 인지를 했던 게 앞서서 말씀드린 이 김영수 씨의 목격과 신고 덕분이었던 거죠. 당시의 보도를 보면 이 목격자가 범행을 목격한 시각, 그 시간이 오후 네 시 십 분경이었어요. 범인들이 멀리 못 갔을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경찰은. 그래서 그 도주로, 얘네들이 도주를 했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도주로 앞과 뒤에다가 빠르게 검문소를 세워요. 이 사건 현장에 도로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밖으로 빠져나오려면은 검문소 중에 하나는 무조건 거쳐야만 하는 그런 길이었던 거죠. 경찰의 예상이 적중합니다. 그리고 이 검문소에 범인의 차량이 나타나요. 그런데 어쩐 일인지 범인은 검거되지 않았고요. 그대로 검문소를 통과해서 도주해버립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범인이 두 명의 남자, 이 목격자가 범인이 두 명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범인은 두 명의 남자일 것이다 라는 이 목격 진술에 집착을 했던 거예요. 경찰이 범인이 두 사람이었다는 이 목격자 진술에 계속 거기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당시에 이 두 범인들은 이미 자기를 본 목격자가 있어서 둘이 다니면 안 된다는 사실을 이미 다 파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따로 흩어져서 도주해야겠다라는 방법을 선택을 했었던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경찰들은 계속해서 두 명, 두 명 여기에 집중을 했던 거죠. 당시에 총을 쐈던 주범은 차량을 이용했었고요. 옆에 있었던 공범은 산을 내려가서 버스를 이용해서 도주를 합니다. 이 판단이 정확히 경찰의 허를 찔렀던 거예요. 경찰이 두 명의 남자가 타고 있는 승용차만 집중 검문하는 동안 진짜 범인은 유유히 현장을 벗어나 버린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이 목격자가 차량의 종류를 헷갈렸던 겁니다. 당시에 이 범인들이 탔던 차량이 현대 엑센트였대요. 그런데 목격자는 생각을 해보면 막 총격을 당하면서 정신없이 막 도망을 치고 있었잖아요. 살인사건 현장을 목격을 하고 놀란 마음을 가지고 막 나를 공격하는 그 살인자들을 피해서 도망을 가고 있다 보니까 범인들의 차량을 에스유브이로 착각을 했던 거예요. 경찰에다가 범인들의 차량을 에스유브이라고 진술을 했고 경찰은 에스유브이 차량, 두 명의 남성, 여기에 집중을 해서 범인을 그냥 지나쳐 버렸던 거예요. 자, 목격자의 착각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렇지만 사실 범인을 놓친 일 차적인 책임은 검문을 소홀히 했던 경찰에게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범인들 입장에서는 누군가가 우리를 봤다, 우리의 범행 사실을 들켰다라는 거를 범인들은 알고 있을 거고, 얘네들이 분명히 머리를 써서 둘이서 같이 움직이지는 않을 거라는 거를 미리 생각을 했었다면 사실 두 명에 그렇게 집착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되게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당시에 그곳이 차량 통행이 적었던 길이에요. 그래서 지나가는 모든 차량을 검문을 했다고 해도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능성들이 다 배제가 되고 단편적으로 검문을 진행하면서 빠르게 범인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된 거죠. 일월 이십일일에 강원경찰청과 삼척경찰서에서 합동수사를 합니다. 그런데 범행 동기도 불분명했고 그리고 뚜렷한 증거도 발견되지 않으면서 이 수사는 진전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유일한 목격자였던 이 김 씨의 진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득을 얻기가 좀 힘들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좀 어이가 없는 거는 경찰이 어떤 소득이 없으니까 목격자를 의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목격자 김 씨가 허위 진술을 했을 수도 있다 이러면서 목격자에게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합니다. 범인들에게서 겨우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아서 진술을 해줬더니 총상도 있는데 의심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김 씨는 막 진짜 분통이 터질 노릇이었다고 해요. 그렇게 경찰의 헛발질이 계속되면서 사건은 자칫 미제로 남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케이비에스 사건 이십오 시에 공개 수배까지 합니다. 그렇게 방송이 나갔어도 몇 달이 지나도록 실마리는 잡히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그러던 중에 경찰에게 결정적인 제보가 하나 들어와요. 이런 경우들 되게 많죠. 여기서도 그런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는데 사건의 공범이 있었잖아요. 직접 총을 쏘진 않았지만 그 자리에 있었던 그 남성이 지인하고 술을 먹다가 취해서 자기가 과거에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를 다 얘기를 한 거예요. 이런 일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었던 지인들은 항상 신고를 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어쨌든 외부에서 들어온 정보로 인해서 이 사건이 급물살을 타게 된 거죠.
제보를 확보한 경찰은 탐문 수사를 통해서 범인들이 수원의 모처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칠월 육일 수원시 인계동에서 새벽 한 시 공범이었던 삼십삼 세의 한준희, 그리고 같은 날 새벽 여섯 시에는 삼십육 세의 주범 정형구를 검거하는 데 성공해요. 사건 발생 육 개월 만이었습니다. 주범 정형구, 어, 이미 전과가 있었어요. 강도 강간 등 전과 육 범이었고요. 옆에 오른쪽에 있는 공범 한준희도 절도 등 전과 오 범의 전과자였습니다. 그들이 진술했던 그날의 사건의 전말은 다음과 같아요. 일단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범인들의 입에서 나온 진술이라는 것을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주범 정형구가 운영하던 팔도강산이라는 술집의 사장과 직원으로 처음 만나요. 그때부터 형 동생 하면서 좀 친해졌는데 이 술집 사업이 잘 풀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정형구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던 거죠. 그래서 그때 기분 전환도 할 겸 했던 게 사냥이었습니다. 그날도 꿩사냥을 두 사람이서 꿩사냥을 가던 중이었다고 해요. 그렇게 꿩사냥을 가던 길에 문희재의 비포장 도로에 들어섰는데 여기서 이 부부의 그랜저 차량과 만나게 됩니다. 당시 이 부부의 차량은 범인들의 악센트 차량보다 뒤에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추월을 해서 앞질러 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이제 비포장 도로다 보니까 앞에서 차가 달리면 흙먼지가 날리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었을 거고 앞차가 좀 늦게 간다고 생각을 해서 추월을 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때부터 이 두 차량 간의 묘한 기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이 부부의 차량이 추월을 하면서 흙먼지가 들어오니까 범인들이 열받아서 자기들도 추월을 한 거죠. 그러니까 돈 많은 애들이 젊은 것들이 나 무시하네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오 분 동안 계속 추월 경쟁을 하다가 감정이 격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차량이 창문을 열고 막 서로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말다툼 이후에 부부의 차량이 속도를 내서 앞서가는데 여기서 사건이 터집니다. 어, 조수석에 있었던 주범 정형구가 화를 못 참고 이 뒷좌석에 있는 그 사냥하려고 챙겼던 총을 꺼내서 발포한 거예요. 창밖으로 몸을 내밀어서 십오 미터 앞에 있었던 부부의 차량을 향해 두 발을 쐈는데요. 하필이면 그 중에 한 발이 남편의 뒤통수를 정확히 맞히고 맙니다. 나머지 한 발은 트렁크를 맞췄다고 해요. 총격을 당했던 남편은 그대로 고꾸라졌고요. 차량은 멈춥니다. 아내가 엄청 놀랐겠죠. 쓰러진 남편을 차량 밖으로 막 이동을 시켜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본 범인들이 차량을 세우고 부부를 향해 다가와요. 이 아내가 범인들에게 살려달라고 막 애원을 합니다. 병원에 옮겨달라고. 근데 살려둘 생각이 없었어요. 살려달라고 해서 들어줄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총을 쏜 사람들인데. 결국에는 이들이 아내를 향해서까지 총을 쏩니다. 주범 정형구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해요. 원래는 아내를 밀쳐놓고 그냥 가려고 했는데 나한테 달려들어서 총을 쏜 거다. 이렇게 진술을 합니다. 경찰이 이 주장을 받아들이지는 않아요.
부부를 살해한 범인들은 목격자를 놓쳤고요. 급히 도주를 합니다. 강도의 소행으로 위장을 하려고 차량을 막 뒤져서 현금이랑 지갑을 챙겨요. 그리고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다가 어, 그냥 버리고 갑니다. 그 짧은 상황에서도 머리를 쓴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걸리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거를 강도로 인한 사건으로 위장할 수 있을까? 어, 검문을 통과한 주범 정영구는 같은 날 오후 다섯 시경에 동해경찰서 부곡파출소에 범행에 쓰인 엽총을 반납합니다. 이 엽총은 평소에는 거주지 관할 파출소에 보관을 하다가 어, 사냥을 갈 때 인수를 하고 해가 저물어서 이제 사냥이 끝나면 인근에 있는 그냥 아무 경찰서나 파출소에다가 맡기면 됐었다고 해요. 정영구는, 어, 한준희에게 수원으로 돌아가라고 했고요. 자신은 며칠 동안 이 동해안 일대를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행적을 분리하기 위한 행동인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지금까지 나왔던 내용들이 범인의 진술들이 사실이라면 갑자기 일어난 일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침착하고 치밀하게 행동한다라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그렇게 그들은 경찰의 포위망을 피해 도주하고 잠적해 있다가 검거가 됩니다. 당시에 이 범인들의 신상 그리고 범행 동기가 공개되면서 사람들이 정말 많은 충격을 받았어요. 근데 그러면서 떠올렸던 게 뭐였냐면 지존파, 막가파 이런 사건들을 좀 떠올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정말 비판 여론이 거셌던 게 어떤 거였냐면 이미 이 범인들이 수차례 강력범죄를 저지른 중범죄자잖아요. 전과 오 범, 육 범 이런 애들인데 그런 범죄자들한테, 그런 전과자들한테 합법적으로 총기 소지를 허가해줬다는 거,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 들고 그냥 가서 기분 나쁘면 쏴, 그냥 이거랑 뭐가 다르냐는 거죠. 두 사람은 법정에 섰습니다. 끔찍한 범행의 대가를 치러야겠죠. 일 심과 이 심 모두 주범 정형구에게는 사형을 선고했고요. 한준희에게는 살인 방조 혐의로 징역 오 년이 선고됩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판결을 내리면서 사소한 이유로 두 명을 잇따라 사살하고 목격자에게까지 총을 쏴서 중상을 입힌 뒤에 강도로 위장하기 위해 물건을 훔치는 등 피고인이 저지른 행위에 대해서는 사형 말고는 적용할 수 있는 형이 없다고 밝혔어요. 이천 년에 대법원 또한 원심을 유지하면서 두 사람의 형이 확정됩니다. 정형구는 현재도 사형수로 복역 중이고요. 공범이었던 한준희는 이천오 년에 만기 출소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천이 년에 유가족은 범인들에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해요. 그리고 법원이 이 부부의 두 딸에게 정형구와 한준희 각각 일억 원씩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려요. 그런데 정형구는 가진 게 없다는 이유를 핑계로, 어, 이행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행하지 않고 있어요. 그 소식을 마지막으로 잊혀진 정형구가 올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뜬금없이, 어, 언론에 이름이 등장합니다.
부천 부모살해 사건 피고인 윤 씨가 이천십구 년 이월에 청구한 헌법소원 사건에 보조 참가를 신청한 거예요. 한마디로 사형제 위헌 헌법소원에 동참하고 나선 거죠. 사형은 인도주의 관점에서 볼 때 허용될 수 없는 문화국가의 수치다. 사형제는 형벌의 본질이 사회 발전에 따라 응보에서 교화로 옮겨가는 추세와도 맞지가 않고 그 범죄 예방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다. 라면서 폐지 입장을 밝힙니다. 현재 심리가 진행 중이지만 이런 요구를 헌법재판소에서 받아들일 가능성은 극히 적다고 해요. 현재 대한민국은 사형이 집행되고 있지 않은 사실상 사형 폐지국입니다. 그럼에도 정영구가 이렇게 나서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이십삼 년째 복역 중이거든요. 아마도 자기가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죄값 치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무기수로 감형이 돼서 가석방되는 꿈을 꾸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사형수고요. 아직 죄값을 다 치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직 지불하지 않은 피해보상금 일억도 여전히 남아있어요. 할 일이 많죠. 어, 지금 남아있는 그 아이들은 이십 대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겁니다. 가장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그런 사건의 피해자였다는 것을 지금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충격과 상처가 이 두 아이들이 자라나는 시간 속에서 많은 영향을 주고 또 잊지 못할 아픈 상처로 남았을 것 같은데 정작 죄 지은 사람은 나올 궁리만 하고 있네요. 아직 본인이 치러야 할 죄값이 셀 수 없이 많이 남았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공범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